사월 십팔일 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길을 미리 예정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직접 손수 만드신 작품 그분의 솜씨이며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놓으신 길을 따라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예정하신 사전에 계획하신 선한 일을 하고 그 안에서 그분께서 우리가 미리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좋은 삶을 살며 행하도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재창조된 거듭난 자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인 당신이 가야 할 삶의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그 예정된 운명은 지금 당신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 대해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이 구절은 너무나도 숭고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정하신 선한 일들을 하고 그분이 준비하신 삶을 살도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재창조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당신의 삶은 예정되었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길이 아닌 다른 길 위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있어야 할 곳이 아닌 다른 집 혹은 다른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학교를 졸업하고 다른 친구들을 사귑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닌 다른 직업 혹은 다른 사업을 합니다. 그들은 사귀지 말아야 할 동료들과 지내고 잘못된 교제 가운데 삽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예정하신 특별한 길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힘들게 고군분투하며 삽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자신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그 길을 모른다면 당신은 인생이 그저 충동을 따라 사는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대학교를 졸업하며 석사 공부를 하기로 선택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선택을 내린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모님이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석사 학위를 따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당신의 친구들이 학위를 얻는 것을 보고 따라하기로 결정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이 당신의 삶을 향한 그분의 계획과 목적에 일치하지, 일치하는지 하나님께 여쭤본 적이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여 성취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하고 성취하는 것이 당신의 삶에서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 당신은 지혜롭게 생각하고 당신이 해야 할 일과 당신이 가야 할 방향에 대해 하나님과 대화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삶에서 성취하기를 바라시는 모든 것은 이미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바라고 그분의 완전한 뜻 안에 살고 싶다면 그분께서 당신을 위해 미리 예정하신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 길은 의, 위대한 영광, 위대함, 끝없는 성공의 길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고 그 아들의 형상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의 길들을 미리 예정하셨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삶, 영광의 삶, 완전한 삶, 끝없는 성공의 삶, 의를 드러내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미리 예정하셨습니다. 그것은 말씀의 삶이며 하나님의 아들들의 삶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길과 선택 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예정하신 그 길로 가는지 그 계획과 목적에 일치하는지 날마다 하나님께 묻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거듭난 자로서의 온전하고 완벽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길들을 우리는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예정된 운명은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미리 계획하신 길로 그분의 영을 통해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일들을 성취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은 이미 풍성하게 공급되어 있습니다. 나는 성공, 승리, 끝없는 번영의 길로 인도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